좋을까요? 양배추. 양배추는 여러분들한테 뭐를 권해드릴 수 있느냐면, 양배추는 어, 타임지가 선정한 삼 대 장수식품의 하나다라고 돼 있고, 천연 소화제이기도 하면서 비타민 U나 비타민 K가 정말 많이 들어있어서 염증에 완화가 되게끔 도와준다라고 했는데, 어, 많이들 양배추를 저거 착착착착 쓸어서 하면은 가운데 저 심지는 다 버리잖아요. 진짜 비타민 U는 저 심지, 저기 하얀 부분 지금 사진에 보고 계시죠? 저 하얀 부분이 가장 많은 거예요. 그래서 여기에 보면 이거 양배추잖아요. 나 가만 보면 우리 집에 이 식품은 골고루 다 있는 것 같아. 내가 식품 강의를 해서 두는 게 아니라 항상 해 먹으니까. 자, 잡아봐요. 자, 자, 여기 보이시죠? 여기 하얀 거. 이거 먹어야 돼요. 이거. 이거 안 먹는 게 문제야. 이거 잘라가지고 버리시면 안 돼요. 얘가 비타민 U인 거예요. 위, 어, 어, 위산 과다, 위궤양, 위가 구멍 나는 거, 얘가 있어야지 그 위벽을 발라준단 말이거든요. 그래서 이거는 가운데 심 버리지 말고 하시고, 혀, 이거, 얘는요, 출혈이 많이 되고, 어, 혈액이 응고되고 이러는데 도움이 많이 됩니다. 백혈구 생성 정말 많이 되고요. 그 다음에 얘는 이, 저, 그 우리가 주사, 예를 들어서 이, 어, 아토피, 뭐 피부 안 좋아가지고 뭐 음식 잘못 먹었어. 그래가지고서 주사를 맞았어요. 그래서 그 음식 잘 먹은 걸 뭐라 그러지? 어, 그 뭐라 그러지? 음, 저, 저, 뭐 음식, 아, 뭐 잘못 먹어서 뒤집어지잖아요, 피부가요. 내가 한국말 요즘에 안 했더니 잊어버렸네. 이거 피부가 뒤집어지면 이렇게 막 뻘긋뻘긋뻘긋뻘긋하게 막 올라오죠. 그 이 뻘긋뻘긋뻘긋하게 올라오는 거는 왜 올라오느냐면, 어, 우리가 몸에 독소가 들어오니까 우리 몸에서 백혈구가 적군인지 아군인지 에라 모르겠다 하고 치는 거예요. 싸워서 이겨야 되는데 주사를 안 맞을 때에는 적군만 치지 아군은 안 쳐요. 근데 우리가 피부가 이게 뭐가 이렇게 해서, 아, 식중독, 아, 이제 생각났다. 식중독에 걸리면 주사를 맞잖아요. 그 주사 맞으면 얘가 들어가가지고 적군이고 아군이고 에라 모르겠다고 다 쳐버리는 거예요. 독소, 내가 적군인지 아군인지. 그러면서 얘가 그 혼돈이 오는 거예요. 그러면 일단은 적군도 치고 아군도 쳤으니 적군이 맞았을 거 아닙니까? 그러면 누가 이겨요? 우리가 결국은 이기면 개를 갖다가 깔아앉히기는 했어요. 깔아앉히면서 어디로 갔어요? 간으로 보내요. 그래서 이십팔 일 한 달쯤 지나면 눈이 충혈되고 피곤하고 몸져 눕고 싶고 감기가 오고, 이거는 특히 피부병인데 그 다음에 그 약들이 정말 독합니다. 근데 그 독한 거를 우리는 생각 안 하고 연고도 잘 바르고 잘 먹는다는 거죠. 연고, 피부 연고가 정말 독합니다. 간으로 가는 거 직방입니다. 피부 연고제 같은 거 바르는 거. 그래서 피부 연고제 이런 것도 막, 막 차라리 도마도 줄기 그거 사다가 지져가지고 피부 어디 이렇게 올라오고 막 그럼 그거 바르세요. 그게 더 나을 거예요. 그리고 음식 잘못 먹어서 울퉁불퉁 식중독 올라올 때 양배추 삶아가지고 그 삶은 물을 드시는 거가 훨씬 더 좋습니다. 양배추 삶은 걸 드시면 여러분들한테는 도움이 더 많이 될 거라고 저는 말씀드릴 수 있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런 부분 잘 챙겨서 드셨으면 좋겠습니다. 어, 자, 어, 양배추 설명드렸고요. 어, 백혈구 여기에 어, 있고 어, 여기 다 아시는 거예요. 정말 양배추는요, 어, 여러분들이 그 저 피가 잘 그 응고가 잘 안 되거나 이런 분들도 좀 많이 있거든요. 그럴 때에도 하시고 어, 양배추는 사실 삶아 드시게 된다면 그 물만 마셔도 어, 위 염증 있으신 분들 정말 좋죠. 한국에만 알로에 겔피엑스라고 제품이 있잖아요. 다른 나라는 이 제품이 없어요. 한국만 있는데 제가 해외에서 제 의사, 어, 제 사업자님들은 한국 가면 알로에 겔피엑스를 엄청나게 사서 먹습니다. 어, 가지고 갑니다. 왜냐면 한국만 팔고요. 그거는 새알 터뜨리고 새알 해가지고 그냥 먹으면 위가 그냥 직방으로 가라앉죠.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정말 권해드리는 것이 이 양배추입니다. 그리고 항암 환자들한테 강력하게 항산화를 해주고 있기 때문에 탁월하게 권해드리고 있습니다. 자, 다음 거요.